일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되죠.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? 이, 이. 어? 그러면 두 개 똑같네? 극한값 존재하죠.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? 사, 이. 다르죠. 그럼 얘가 정답이 되겠죠. 십칠 번 한번 봅시다. 얘 그림 어떻게 되죠? 원래 그림은 원래 그림은 여기가 얼만데? 이랑 아, 여기를 이랑 마이너스 이를 하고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사라고 해야 되겠죠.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 따라갑니까? 절대값은 영보다 작은 걸 그대로 올려야 되죠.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되는 거 따라갑니까? 눈 떠라.
아, 왜 눈 뜨고 있어요?
자, y는 t가 있는데 t가 요렇게 되면 해가 있어 없어? 없죠. T가 영보다 작을 때는 빵입니다. t가 영일 때는 얼마죠? 두 개가 되죠. 따라왔음. t가 영에서부터 얼마까지? 여기가 사죠. 사까지는 몇 개 만나? 네 개 만납니다. t가 사면은 몇 개 만나죠? 세 개 만나고 t가 사보다 크면 몇 개 만나죠? 두 개 만나는 거 따라가겠습니까? 그러면 에프티를 그림 그릴 수 있죠? 어떻게 그림 그려? 영, 그 다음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될 거고, 자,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고 영일 때는 이가 그림 그려질 거고 영에서부터 사까지는 사가 그림이 그려질 거고 사일 때는 삼이 그림이 그려질 거고 사보다 클 때는 이가 이렇게 그림 그려지는 거 따라가겠죠. 이해했음? 못 따라서 못 따라갔다 얘기를 해줘.
아,
자, 그러면 영 마이너스야. 영 마이너스는 얼마죠? 영이죠. 사 마이너스는 어디죠? 여기가 사입니다. 사 마이너스는 여기가 사니까 얼마 된다? 사가 돼서 두 개 다음 얼마다? 사가 정답이 되겠죠. 이해하겠음? 자, 이십칠 번 한번 봅시다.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f 얘는 t 마이너스 일에 t 플러스 삼이죠. 얘는 t 마이너스 일에 t 플러스 삼은 어떻게 된다? t 마이너스 일에 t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가 되죠. 하트 공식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까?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바뀐다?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f 일 플러스 t 마이너스 일분의 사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얘 무한대 가면 얘는 무한대 되죠. 다시 에프 일 플러스 무한대는 이거를 다르게 쓰면 에프 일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.
이해되겠습니까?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? 일 플러스면 어떻게 된다? 일이 이렇게 있고 플러스면은 이쪽으로 가니까 얼마 나오죠? 얘는 일이죠. 마이너스 무한대죠. 잠깐 봐라. 봐라. 마이너스 무한대죠. 한 문제 같이 갑시다. 그럼 얘는 x는 무한대로 돌리고 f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구로 고칠 수 있죠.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이에 사 엑스 마이너스 구로 고칠 수 있으면 얘는 어떻게 되죠? limit x 마이너스 이에 사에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하트 공식 쓰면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거 따라갔음. 무한대 집어넣으면 얘가 뭘로 수렴하는데 영으로 수렴하죠. 그럼 사 마이너스입니다. 사 마이너스면 어딘데? 사 마이너스면 얘는 오죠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육이 정답이 됩니다. 구 번. 이거 어떻게 풀죠? 무한대가 눈에 보이죠? 그러면 분자 분모에 F로 나누고 여기도 마찬가지 다 F로 나눠줘. 푸는 방법 이게 유일해. 이해했음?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죠? 나를 한번 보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에프 마이너스 이 지는 f분의 일이죠. 근데 얘가 무한대라며. 그럼 얘는 뭘로 수렴해? 영을 수렴하죠. 따라갔음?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마이너스 이 에프분의 g가 영 되니까 자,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분의 g가 얼마 나오죠? 이분의 삼이 되죠. 그러면 얘를 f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? limit f로 나누면 구 마이너스 이 에프분의 g, 그 다음에 삼 플러스 이 에프분의 g가 되는데 얘가 얼마라고? 이분의 삼. 얘가 얼마라고? 이분의 삼. 계산하면 되겠죠. 얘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? 이게 중요하죠. 오십삼 번 보자요. 플러스야 마이너스야? 여기가 마이너스, 여기가 일이고 그림이 이렇게 생겼어. 그러면 일 플러스 이쪽이죠. 그러면 얘는 이쪽에 있으니까 얘 양수야 음수야? 얘 양수죠. 아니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. 일 점 일 집어넣어 볼까요? 일 점 일 집어넣으면은 일 점 일의 제곱 빼기 일 하면은 얘는 좀 남죠. 그럼 얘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limit 어떻게 생겼죠? 여기가 오십삼 번, 어, limit x가 일 플러스, 그럼 얘는 플러스 절대값, 아니, 괄호 해서 요렇게 나올 겁니다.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? limit x가 일 플러스 x 에이씨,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x, x 마이너스 일, 약분에 사라질 거고 얘는 얼마 나온다? 이분의 일이 되겠죠.
그 다음에 limit x가 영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절대값인데 얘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? x 나오는데 여기다 영 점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영 점 일 되니까 얘는 음수 나오죠. 그러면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, 그러면 얘는 limit x가 영 마이너스 x분의 사 엑스 되니까 얘는 사가 되겠죠. 자, 백이십일 번 한번 보면 얘 어떻게 문제 푸는데? 이 모양 형태 그대로 유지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정석대로 안 풀 거고 이거는 둘 중에 하나를 이꼴이라고 두고 문제를 풀면 돼. 아시겠죠? 자, 전체 f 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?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제곱 나누면 f분의 g, 그 다음에 얘는 뭐 나오죠? 이 플러스 에프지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. 그럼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어느 게 더 편해? 얘가 더 편합니까? 근데 삼 집어넣으면은 그냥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되는 거 아니에요? 맞죠? 근데 잘 봐. 여기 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? 마이너스 일이야. 여기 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? 구 마이너스 열여덟 플러스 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? 사십오 마이너스 스물여덟. 그럼 얼마 나오는데? 얘도 마이너스 일 나오죠? 이해했음? 그래서 그냥 넣으면 된다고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, 얘도 마이너스 일. 정답은 얼마 나온다? 마이너스 일에 이 플러스 일 돼서 정답 마이너스 삼 나오겠죠. 얘 한번 보면 음... 얘가 뭐 나오죠? 얘는 모르고 얘는 얼마죠? 알이죠. 그 다음에 요렇게 그럼 얼마 나오죠? 구십 도 되는 거 따라갑니까? 사인을 막 풀고 싶고 그렇긴 한데 이거는 미적으로 풀 수 있는 건 아니죠. 이렇게 아니고 얘도 반지름 R이고 음, 이 길이 얼마죠? 팔 되는 거 맞아요? 이해됨? 그럼 요 길이 얼마 나오죠?
육십사 플러스 r 제곱 되는 거 맞아? 마이너스 사죠. 아, 마이너스 r 제곱이죠. 그러면 얘는 소자 공식 쓰면 되는 거 아닐까요? 답지랑 조금 다르게 풀고 있는데 여기가 육십사 마이너스 r 제곱이고 여기가 r입니다. 따라왔음? 그러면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랑 똑같죠? 여기가 뭔데? 이거를 내가 x라고 하면 여기가 얼마? 팔 나오는 거 따라갔음? 그러면 육십사 곱하기 r의 제곱에 r은 팔 엑스가 되겠네. 이렇게 되는 거 따라갔습니까? 좀 다르게 푸는 것 같은데 안 나오면 할 수 없고 팔분의 r 그 다음에 왜 가만히 있어? 이렇게 되겠죠. 이해했습니까? 그러면 limit 어떻게 되는데? 엑스알이 얼마 된다? 팔이 될 거고 이렇게 되고 넓이 어떻게 되죠? 얘 곱하기 얘 나누기 이 곱하기 이죠. 넓이 에스알이라고 하는 거는 R 곱하기 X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죠. 에스알은 뭔데? 뭐 넓이인데? 요렇게 넓이랑 요렇게 넓이잖아. 이해했음? 그러면 얘는 약분하고 그러면 알엑스가 될 거고 R은 저거니까 팔분의 R 제곱에 루트 얼만데? 팔 마이너스 R 그 다음에 팔 플러스 R 요렇게 되고 약분해서 사라질 거고 맞냐? 그 다음에 이거 무한대 아니죠? 팔이죠. 팔 집어넣으면은 얼마 나온다? 팔 곱하기 십육이니까 사 되는 거 맞지? 순간 답은 삼십이. 맞나 이거? 수능만 가면 그냥 무조건 로피탈 쓰거든요. 이거 분모이면 분자도 영이니까 일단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얼마죠? 일. 그 다음에 분자 분모 미분하면 어떻게 나오죠? 일. 얘 미분하면 f prime x 얘는 얼마 나오죠? 이 엑스. 집어넣어주면 f prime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는 얼마 나온다? 삼. 그럼 f prime 마이너스 일은 얼마 나온다? 일 되는 거 맞죠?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? 그 다음에 얘 로피탈 쓰면 어떻게 되죠?
이엑스. 얘 미분하면 에프지 플러스 에프지, 얘 미분 얘 미분 마이너스 이에 어떻게 되죠? f prime 마이너스 일 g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플러스 에프일, 그 다음에 g prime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죠? f prime 마이너스 일은 얼만데? 이게 더 복잡다. 얘가 얼마? 일이죠. g 마이너스 일은 얼마 나오죠? 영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얼마 나오죠? 일. 얘 얼마 나올까요? 그냥 미분 때리면 g prime x는 f prime x랑 똑같아서 g prime 마이너스 일은 f prime 마이너스 일이랑 똑같으니까 얘는 얼마 나온다? 일 나오겠죠. 그러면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는 게 일단 빨리 푸는 방법. 자, 정석적으로 가면 들고 와야 될 거는 이거죠. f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거 정석 문제 못 풀어요. 아시겠죠? 지엑스가 어떻게 되는데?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limit 어, 내라면 이거 문제 안 됩니다. 너무 그러니까 편협한 사고를 갖고 있는 거라서. 하긴 뭐 내가 시험 문제 내는 건 아니니까. 맞지? 학교 쌤이 문제 내는 거지. 그래서 저런 건 그냥 이건 서술형 나오지도 않을 거니까 얘는 어떻게 된다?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맞죠? 곱하기 하면 자, 여기에다가 뭘 해주냐면 와, 이걸 어떻게 알아? 마이너스 x제곱 에프엑스 플러스 x제곱 에프엑스 답지 힘 빌린 겁니다. 이거 어떻게 할 줄 아는데? 이거 못합니다. 답지에 이렇게 딱 나와져 있거든요. 이렇게 넣으라고. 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묶을 수 있죠? 어떻게 묶을 수 있을까? 얘를 한번 보면 제 형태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곱으로 하려면 어, 요렇게 두 개 묶으면 되겠네요. 그러면 limit x는 마이너스 일로 갈 때, 그래서 로피타 가르쳐 준 거죠. x제곱 마이너스 일에 얘 묶어내면 에프엑스로 묶어내면 어떻게 된다? 에프엑스로 묶어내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x의 제곱 요렇게 되고, 빼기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에 얘는 에프엑스로 묶어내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약분해서 사라지죠. 이해했습니까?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죠? 여기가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얘랑 얘랑 합치면 얼마 나온다고? 삼 나오죠. 그러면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에 에프엑스 이렇게 될 거고, 물론 limit가 살아있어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빼기 얘는 얼마 된다? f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집어넣어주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f 마이너스 일 빼기 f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f 마이너스 일이 얼마라고? 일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일이죠. 그럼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이렇게 문제를 풉니다. 플러스가 맞죠? 음, 마이너스 할 필요 없이. 얘가 플러스 일이 될 거고, 그러면 요게 요렇게 해서 맞는 거죠.